네, 백칠 쪽 일 번 풀겠습니다. 이차함수 그래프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영이죠. x축에 접하고 있는 그래프입니다. 그 친구를 평행이동을 시킬 건데요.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모르는 게 두 개가 나왔으니까 조건 두 개. 이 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서 방정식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y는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이란 그래프가 주인공이 아니고 얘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있겠죠. 그 친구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과 이, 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 좌표들을 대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그렇죠, 이 평행이동한 식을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얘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영입니다. 그리고 이차함계수 이렇게 생겼죠. 걔를 평행이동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x좌표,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인데 플러스 p가 되겠죠. p만큼 오른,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p가 양수면 오른쪽 갔겠고 p가 음수면 왼쪽으로 갔겠죠. 그리고 y축 방향 q만큼, 그러니까 영에서 q만큼 가니까 그냥 q 하면 되겠습니다. q가 양수라면 올라갔을 것이고 q가 음수라면 내려갔겠죠. 이게 꼭지점의 이동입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요. y는 어, 앞에 최고차 계수는 똑같죠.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최고차 계수 위로 볼록한 거 마이너스 이 똑같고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최고차 이 모양, 그래프 모양은 안 바뀝니다. 위로 볼록하고 폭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x 빼기 빼기 삼 더하기 p의 전체 제곱 더하기 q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더하기 q가 되겠습니다. 요게 평행이동한 식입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y는 요거 앞에 똑같고요. 평행이동했으니까 x 더하기 삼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더하기 q. 드디어 식이 하나 구했습니다. 얘가 평행이동한 식이고요. 요 식에다가 요 숫자들을 대입하겠습니다. 모르는 거 p하고 q 두 개거든요. 그래서 두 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x에다가 마이너스 일, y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에 x에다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이, 이 빼기 p의 전체 제곱 더하기 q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이, 어, y에다가 또 삼을 대입하면 삼은 x에다가 이 대입하니까 이 더하기 삼은 오 빼기 p의 전체 제곱 더하기 q는 삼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두 가지 이제 이 식을 이제 정리하셔야 되는데 이 차가 있는 연립이에요. 근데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풀 거냐면요. Q가 똑같아요. 그래서 Q는 어, 아니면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렇게 연립방정식에 그냥 이렇게 풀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그 풀이의 기본은 뭐냐면요. 미지수를 없애는 거예요.
미지수가 많다 보니까 불편하니까 하나씩 없애가지고 하나짜리로 만들어서 풀면 편하잖아요. 얘도 위아래를 관찰을 하니까 위에서 아래를 더하거나 빼죠. 가감법이에요. 더하거나 빼, 뭐 아니면 혹시 대입법도 가능합니다. Q를 바꿔서 대입을 해도 되는데 그냥 이제 가감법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밑에서 위에 거 빼던 위, 여기서 여기를 빼든 빼면 Q가 사라지겠네요. 아, 그걸 이용을 하겠습니다. 하나만 사라지면 나머지 하나 가지고 풀면 되니까요. 그러면 음... 밑에서 위에를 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빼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빼면 육이고요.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이에 오 마이너스 p의 제곱은 그냥 있고 얘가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이 마이너스 p의 제곱이고 여기서 여기 빼면 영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얘가 플러스 바뀌고 여기서 여기 빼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마이너스로 바뀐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조금 얘를 육을 냅두고 마이너스 이에 이십오 마이너스 십 피 더하기 p 제곱이고요. 이에 어, 아, 여기는 그냥 제가 이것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를 약분을 하겠습니다. 뭐 굳이 했다가 약분할 필요 없고요. 삼이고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일이죠. 그냥 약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삼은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 피 더하기 p 제곱이고요. 여기는 약분해서 없어지고 사 마이너스 사 피 더하기 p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십 피 마이너스 p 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피 더하기 p 제곱은 삼입니다. 어, 이 차 p 제곱도 없어지네요. 그럼 요 친구가 육 피고요. 얘가 마이너스 이십일 빼는 삼이고요. 육 피는 이십사니까 p가 사가 되겠고 p가 사니까 q는 요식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p가 사니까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으면 일이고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q가 삼이 되겠죠. q를 구하기 위해서. 그럼 q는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q 값은 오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q 빼기 p니까 오 빼기 사 하면 답은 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평행이동을 해놓고 그 식을 찾으신 다음에, 근데 그게 또 p가 있어서 조금 헷갈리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x 빼기 요 꼭지점 x좌표니까 그대로 하시고 전개를 예쁘게 하시면 이제 조금 덜 헷갈리십니다. 그렇게 해놓으신 다, 상태에서 두 점을 대입했는데 그래놓고도 좀 당황스러워요. 제곱이 있는 연립방정식은 조금 낯서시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데 미지, 연바, 연립방정식의 기본은 미지수를 없애는 거다 생각하시면 가감법을 쓰건 아니면 q를 뭐라고 바꿔서 대입법을 쓰건 여기서 어쨌든 첫 번째 없애야 할 타겟은 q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q를 없애면 p밖에 안 남고 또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피 이 차도 사라져가지고요. 일 차 방정식 돼서 집어넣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